보일 수 있어요. Raw umber에 ultramarine deep을 아주 조금 섞어서 색의 채도를 낮춰준 다음 칠해주세요. 이제 낙엽이 진 나무를 색칠해 볼게요. 펜선이 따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밝음, 중간, 어둠 세 단계만으로도 나무색이 멋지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밝은 부분을 칠해 볼게요. 옐로우 오커에 오렌지 색상을 섞어서 터치 없이 번지기 기법으로 칠해줍니다. 중간 톤은 burnt sienna에 yellow ochre를 섞어서 칠해주세요. 이때 밝은 색과 중간색이 서로 섞여서 번져도 괜찮습니다. 아래로 올수록 burnt sienna 비율을 높여서 더 어둡게 칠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덩어리마다 어둠이 필요한 곳을 찾아서 조금씩 어둠을 콕콕 찍어줍니다. 사람 채색을 마저 이어